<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사람 박병욱입니다. 아, 며칠 전에 그 우리 그 윤 대통령님의 장모께서 법정에서 구속되셨죠. 예, 연세가 있으신 분에서 참 어려운 과정이 앞으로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더구나 이제 심리적으로는 그래도 사위가 대통령이고, 음, 따님이 대통령 부인인데 그냥 뭐 법정에서 이렇게 구속을 당하고 하는 마음 참, 음, 마음이 아프실 겁니다. 그런데 한, 이제 한편으로는, 에, 이게 좀 우리 대통령께서나 그, 음, 여사님께서는 서운하실지 모르겠지만은 국민들은 한 가닥 매듭이 지어진 느낌입니다. 에, 지금까지 너무 많은 그 루머들이 있고 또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죄를 짓고 아주 그 국민들이 용납 못할 그러한 죄를 짓고 있는 줄 알았었죠. 그런데 그, 그 형을 보니까, 그 내용을 보니까 이제 우리 그 국민들이 아, 그 정도였어? 저, 저 부분으로 재판을 받았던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에, 동일한, 뭐 비슷한 범죄에 다른 그 재판에서 다른 사람에게 내려진 그 형은 뭐 팔 개월, 징역 팔 개월의 집행유예로, 어, 이렇게 내려졌던 걸로 비교가 돼서 나왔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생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래서 아, 저는 아, 참, 그 윤 대통령이 경선 과정에서부터 대통령 후보 시절 또 뭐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끊임없이 제기됐던, 아, 그분들의 어떤 그 잘못이 대단한 건 줄 알았더니 실은 오래전에 일어났던 그런 일들의, 어, 예, 그런 일이었다. 물론 이제 일반 서민들보다는 굉장한 액수고 또 그런 일이 있어서 당연히 또 일반 시민들, 더구나 이제 대통령이 반대해서 보는 시각은 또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뭐 저처럼 어느 당에도 속해 있지 않고 지금 입장에서는 어느 쪽도 편들고 싶지 않는 행태를 보이는 국회의원님들, 때문에 음, 한 가닥이 정리가 됐다. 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동일한 잣대로, 동일한 잣대로 지금까지 우리 그 정말로 똑똑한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를 했었죠. 그때마다 국민들을 시원하게 생각했는데 결과가 도출이 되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은 워낙 많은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한동훈 장관이 저렇게 반박했던 게 어, 정당한 일이었는가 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아무도 지금 뭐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지 않으니까. 칠십육 세고 좀 지난 일인데 저 뭐 재고 증명의 차이 때문에도 법정에서 구속이 되는데 우리가 듣기는 정말로 큰 일들이었는데 그게 아직도 결론이 나지 않고 뭐 재판이 상당히 뭐 기간이 길어지고 일반 국민들이 과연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만약에 지금 바로 결정이 내릴 일이 아니라고 그러면은 공영 방송 뭐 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일반 방송들의 그 좀 나와가지고 그 국회의원들 국정 뭐 조사라든가 그 뭐 국정감사 뭐 이런 거 말고 국회의원들 얘기 말고 정말로 국민들의 궁금증을 대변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패널들을 좀 내보내 가지고 자세히 설명이라도, 자, 지금 검찰에서는 이러이러한 것으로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고 이런 죄가가 있습니다. 또 반대하는 사람들은 크게 말이 안 된다 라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그런 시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다, 그래서 국민들이 의혹을 갖지 않지. 이 검찰들이 크게 잘못하고 있지 않는 건가. 이게 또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이 정말로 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의혹들이 쌓이고 국민들은 정말로 그 정치 같은 문제는 신경 쓰지 않고 자기들 본업에, 본업에 전념하고 그 일반적인 생활에서 행복도 느끼고 안정되게 생활을 하고 싶은데, 아, 뉴스를 보니까 소위 국가의 지도자라는 사람들, 그 급에 있는 사람들이 저런 행태를 보이고 있고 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일반 국민들은 저번에 한번 봤습니다마는 육이오 전쟁에 참여했던 분이 몇 번에 걸쳐서 팔만 원어치인가 뭐 그 빵하고 뭐 이런 거 정말로 먹고 살기 위해서 훔쳤던 거, 거기에 대해서 죄를 내리는데 너무 형평성이 맞지 않아요. 뭐 우리나라에도 이제 카스트 제도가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좀 뭐 고위층에 있고 그 있음으로 인해서 일반 국민보다는 많은 혜택을 국가로부터 받은, 소위 그 지금 어, 법조계 쪽에 있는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시험에 합격하면은 이 년간 사법연수원에서 월급까지 주면서 교육을 시켜가지고 판검사로 임명하고 또 변호사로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혜택을 받았으면은 국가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죠. 그런데 그 혜택에다가 계속 본인들이 혜택만 쌓아가려고 하니 이게 이제 일반 국민들에게 너무, 물론 거기에 관련돼서 거기서 뭐 콩고물을 얻어먹고 부가적으로 어떤 같은, 같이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또 언론하고 또 일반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그 사람들은 그게 정당한 줄 알죠. 그래서 국회에서 그냥 뭐 한번 하게 되면은 연금도 혜택하고 막 이렇게 자기들 특혜를 만들어 가다 보니까 이백팔십육 개라는 혜택을, 특혜를 만들어 놓은 거죠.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국회의원들, 국민들한테 선출을, 그걸로 선출을 받아가지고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 년간 열심히 봉사하고 다시 일반 국민으로 내려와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거기에 무슨 연금이 해당돼야 되고 특혜가 있는 겁니까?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충분하게 업무에 너무 과한 그런 특혜들을 갖고 하는데, 그래서 그걸 싹 버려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아니, 즉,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어, 냉정한 평가가 이번에 대통령, 어, 장모님한테는 떨어진 것 같은데, 이제 검찰 관계자 여러분이나 뭐 모든 국민들이 그, 그 시각으로 그 잣대로 여, 여나 야를 불문하고 국가에 대해서, 음, 뭐 불미스러운 일을 했다면 국가에 대해서뿐만 아니고 아니 국민으로서 정당하게 법 앞에는 평등해야 되니까, 어, 정, 그, 그 기준, 그 잣대로 평가해서 국민들이 의혹을 갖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거 심으시오.
그래야 국민들이 국가에 대해서 긍정하고 희망을 갖고 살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어지럽습니다. 온통 신문에 그냥 여러 가지 사건은 일어나는데 또 수사는 하는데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결론이 나지를 않고 또 국민들이 볼 때는 분명히 빨리 진행돼야 되는데 진행되지 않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국민들한테 설명을 하실 겁니까? 힘없는 사람들은 정말 어렵죠. 한 가지 법망에 걸리면은 평생을 갖다가. 그런데 뭐 힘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대단한 법망에, 거기도 뭐 국가보안법이라든가 뭐 여적죄 비슷한 짓을 해도 다시 풀려나고 다시 활동하고 다시 선택, 선택하는데 국민들도 문제가 좀 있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옛날에 뭐 김제동이 같은 친구들이 하는 헌법 교육 말고 어, 정말로 전 국민들이 우리 국민의 권리 의무, 또 공무원들의 책무, 대통령의 책무, 대통령의 권한, 국회의원들의 권한 및 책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법원들의 정말로 특별한 권한을 갖고 있죠. 이 사람들의 책임, 가장 중요한 그 사람들의 책임, 그, 그 사람들의 뭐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가, 재판을 하고 있는가, 법적인 양심에 따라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은 그게 옳고 그른 게에 대해서 국민들도 어느 정도 보면 이제는 뭐 전 세계에서 대학 진학률이 가장 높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그런 내용들이 이해되게, 그래야만이 국민들이 좀 부안해동하지 않고 국민들로서도 정당한 생각을 하고 정당한 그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또 그게 그 이정자들한테 전달이 돼야 이정자들도 국민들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의 시각이 이 정도다, 예전에 생각했던 국민들이 아니다 라고 판단해 가지고 자기들이 정치를 하거나 어떤 행위를 할 때 국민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그렇게 한다면은 가장 많이, 가장 고급스러운 그러한 지식을 정보로 갖고 있는 국가의 리더자들이 오천만 국민들을 바른 쪽으로 인도를 해야 되는데 본인들의 이득이나 한 정당의 이득이나 이걸 기준으로 행위를 한다면은 과연 국민들은 뭐가 됩니까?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유럽의 어디 한 구석에 있는 게 아니고 미국의 어디 저 한쪽에 있는 게 아닙니다. 북한과 대치하고 있고 중국과 러시아하고 대치하고 있는 이 이중한 지역적인 상황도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이 점을 여실히 알 수 있도록 정말로 중요한 교육들을 좀 전달해주고 그렇게 해갖고 여도 야도 정말로 정신을 좀 차리기 바라겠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좀 충성을 하겠다는 생각, 그리고 양심에 따라서 국정을 운영하겠다는 생각, 그 뭐 수혜 있고 여러 가지로 뭐 관련된 법을 제정해야 되는데 놀러 간 사람들. 신문에 하루 나와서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 바로 국민들이 소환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해야지. 국회의원들의 기본적인 임무가 뭔데? 쓸데없는 법률들 많이 제정해가지고 국민들을 구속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로 좀 멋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은 특권 원래 가져서는 안 되고 갖고 있어서도 안 되는 그 특권 포기하시고 정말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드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이 문제를 결론을 짓고 넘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여러분들 음, 자랑스러운 국회의원이라고 불리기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중요한 결정을 하고 거기에 참여했던 분들 내년에 떳떳하게 다시 한번 선택해 달라고 국민들 앞에서 자신 있게 얘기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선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로 중요한 시점에서 있는 도약하려고 하는 대한민국을 좀 아끼고 사랑해 주시고 제발 그 어, 어제도 제가 그 청문회인가 잠깐 봤어요. 뭐 통일부 장관이던가요. 너무 극명하게 드러나는 양쪽 당의 생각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좀 제대로 그 사람의 다른 어떤 정말로 통일부 장관으로서의 검증해야 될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제대로 검증하는 그런 청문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여러분들은 일반 국민들보다는 그래도 여러 가지 자격이 갖춰져 있는 분들입니다. 그 자격을 다른 데 사용하지 마시고 정말로 국민들 위해서 봉사하는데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건강하시고 대한민국 국민들 지금 또 수해 지역 또 자식을 잃은 해병대 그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위로를 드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특히 우리 지도자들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한 곳으로 힘을 좀 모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꿈을 꾸는 박병욱이었습니다.